안녕하세요. 내일 올라갈 코인만 잡아드리는 내일입니다. 영상 촬영하는 현재 시간 칠월의 마지막이고요. 오전 열 시 십육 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도 제가 다른 사기꾼들과 다르게 수익률부터 투명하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종방에서 이 주말간 수익을 챙겨갔던 바운스 토큰, 주피터, 솔라나, 레이어제로에 이어 이 어제 익절한 수익률들인데요. 자, 비트코인 캐시 무려 삼십 퍼센트, 크레딧코인 구 퍼센트, 십이 퍼센트까지 익절하며 꾸준한 수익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어제만 하더라도 누적 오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챙겨가고 있는데요. 자, 주말에는 오십오 퍼센트였죠. 그리고 어제가 오십 퍼센트. 자, 누적 백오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챙겼습니다. 자, 이렇게 수익 챙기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항상 투명하게 이렇게 수익률로 증명해드리고 있는 만큼 아직도 이러한 수익을 못 챙기신 분들은 이 고정 댓글 링크에 있는 정보방으로 지금이라도 입장하시길 바랍니다. 제가 아무리 이렇게 좋은 종목들 백날 소개해드리고 떠들어봤자 직접 움직이지 않으신다면 여러분들의 계좌는 바뀌지 않으니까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오늘의 종목 바로 리플입니다. 이 정말 관심도 너무나 많이 받고 욕도 너무나 많이 먹은 정말 그 소위 애증의 코인인데요. 자, 영상 게시 날짜 잘 보세요. 유월 십팔일 날 아래쪽 매물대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리플이고요. 드디어 기회가 왔으니까 리플 홀더분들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유월 십팔일 제가 지난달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 육백칠십 원 매물대에서 팔백칠십 원 매물대 무조건 넘어갈 거니까 손절하지 말고 추가 매집하셔서 이 엄청난 수익 챙기시라고 제가 실시간 타점을 영상 통해서도 잡아드렸고요. 정보방에서도 잡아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뭐 댓글로 리또속 또 리플에 속냐? 이런 분들 지금 어디 가셨나요? 어, 지금까지 제가 영상으로 소개드린 코인 중에서 뭐 조정장이든 뭐 이런 하락장이든 시장 탓하지 않고요. 안 올라간 코인 하나도 없습니다. 자, 그러니까 오늘 제가 또 이 리플을 가지고 온 중요한 관점은 영상 끝부분에서 설명해 드릴 테니까요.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하셔서 이 엄청난 수익 한 번 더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자, 우선 지난 영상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지난 관점부터 조금 설명을 드리자면은, 자, 유월 십팔일 분명히 이 부근이었습니다. 이 육백칠십 원 매물대 부근에서 횡보를 하고 있던 구간이었어요. 이 추가 하락이 나오더라도 육백 원 매물대까지 있으니 조금 더 하방을 열어두시고 길게 보셔라. 그러면 무조건 칠백팔십 원 넘어가고 팔백칠십 원까지 넘어가겠다 말씀을 드렸죠. 근데 정확하게 육백 원 찍었고요. 칠백팔십 원 넘고 팔백칠십 원까지 넘어서 현재 구백 원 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천 원 돌파가 언제 나올지 모르는 상황이에요. 그만큼 중요한 상황인 거겠죠. 자, 그리고 지금 차트를 보시게 되면 이 팔백칠십 원 매물대를 캔들이 돌파를 하고 이 아래 꼬리가 지지 안착한 이후에 더 강력한 반등이 나와주려고 하고 있는데요. 이 아래쪽에 나와 있는 거래량도 한번 같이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현재 칠월을 기점으로 해서 이 막대한 양의 매수 거래량이 동반이 되면서 이 엄청난 상승이 나와주었는데요. 자, 막연하게 이렇게 매수 거래량들만 많이 들어온다라고 해서 능사가 아닙니다. 자, 왜냐? 이 지금처럼 중간중간 음봉 캔들이 어느 정도 나와주면서 이 차익 실현된 매도 물량들까지 나와주어야 굉장히 건강한 상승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왜냐면 이렇게 리플처럼 시가총액이 엄청나게 거대한 알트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매수 거래량들만 쌓이잖아요. 자, 그러면은 뭐 올라가는 건 좋습니다. 근데 이 위에서 세력들이 개미털기로 언제 어디까지 내려갈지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차익 실현 물량까지 뒷받침이 되는 게 굉장히 좋은 현상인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이 지금같이 오른 만큼 이 매도 거래량까지 나와준다고 하면 발판을 다져가면서 올라갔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이 저는 항상 캔들에 나와 있는 흔적들, 그리고 뭐 거래량, 매물대, 그리고 중간중간 이런 뭐 이평선들까지 말씀을 드리긴 합니다만, 이 최근 아주 이슈인 미국의 대선 이야기를 빼놓을 수가 없겠죠. 저희 리플랩스의 대표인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이 해리스 부통령이죠. 지금 현재 바이든이 사퇴를 한 민주당의 대표로 나온 이 해리스 부통령 캠프와 미팅을 가졌고요. 앞으로 남은 에스이씨와의 회의 그리고 재판 등등 여러 가지 이슈가 남아있는 상황에서 이 리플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짐에 따라 이 앞으로의 방향성은 아래쪽보다는 다시 한 번 더 천 원을 넘어가는 위쪽으로의 가능성이 월등히 높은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이 앞서 말씀드렸던 뭐 거래량적인 부분이라든지 뭐 캔들적인 부분, 매물대적인 부분, 이런 차트적인 부분도 마찬가지고요. 자, 그래서 지금의 자리에서 이 하방으로는 팔백칠십 원 매물대까지 열어두시고요. 다음 주요 매물대인 천 원까지 분할 익절을 해 가시면서 이 꾸준한 수익을 한 번 더 챙겨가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천 원 매물대까지 다시 한번 상승이 나와준 이후에는 자, 이십일 년도 보세요. 이 정말 천오백 원에서 이천 원대까지 이전의 영광을 되찾아갈 수 있는 여력도 충분해 보입니다. 자, 하지만 제가 이 영상에서 말씀을 드린 이 매도 시나리오 같은 경우에는 시장 유동성에 따라 실시간으로 대응이 달라질 수가 있는데요. 자, 그래서 영상만으로는 이 실시간 대응을 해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정보방을 삼백육십오 일 운영하면서 주말 공휴일 상관없이 꾸준하게 대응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영상 초반부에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저는 말로만 떠들지 않고요. 실제로 이렇게 수익률로 증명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엄청난 기회의 시장에서 지금이라도 정보방 입장하셔서 단 한 개의 종목, 단 한 개의 수익이라도 제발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대신 채널 성장에 도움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그럼 이 오늘의 영상 리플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은 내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